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 전할 가수는요, 실력 탁, 노래 탁, 인성 탁, 바로 영탁님의 소식인데요. 우리 영탁님이 다음 주 수요일날 채널A 신랑 수업에 예고편에 등장했습니다. 이날 특별히 미래의 장모님이 한 분 나와서 예비 사위로서의 수업을 하는데요. 바로 우리 코미디언 팽현숙 씨가 나왔습니다. 우리 팽현숙 누님이랑은 저랑은 좀 친분이 많은데요. 팽현숙 누님과 함께 이날 어떤 케미를 보일지 한번 예고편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아, 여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아, 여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오늘 하루 영탁님 노래 듣고 총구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탁 최고. 영탁님만 최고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내 사람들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탁 최고, 내 사람들 최고, 채널A 신랑수업 최고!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아, 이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아, 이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아, 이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아, 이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말씀이 있죠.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지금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게?
전복 먹으러 갈래.
아, 이거 좋다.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장모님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진짜?
야, 보세요. 아니, 나 이제 두 입 먹었다.
문제가 제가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어우 씨. 와, 이게 안 된다고?
노아야,
장모님 앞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체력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